오! 이로치 루나아라다! 쫀득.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주 좋은 저녁이죠. 예, 오늘도 아주 재밌게 한번 아기와 나 컨텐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 키우는 컨텐츠죠. 예, 오늘은 또 어떤 포켓몬을 기를지 아주 두근두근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그쵸? 음흠. 오늘은 과연 어떤 포켓몬을 키울지 아주 <clears throat> 기대가 되는군요. 음흠. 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포켓몬 중에 어, 음, 썬문 포켓몬 중에 가장 키우고 싶은 포켓몬이 뭔가요? 가장 키우고 싶으신 이로치 포켓몬을 댓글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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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어주세요. 찡긋. 예, 그럼 한번 오늘도 한번 누가 올지 모르겠지만 어, 집으로 가봐야겠구만. 쇽 쇽. 어? 어 뭐야 이거? 어, 웬 상자지? 에? 어? 뭐야 휴대폰은? 아저씨 나 백한데 오늘 일이 있어서 오늘은 혼자 놀아. 아싸, 오늘 아무도 없구만. 다행이다, 오늘 아무도 없구만. 잠깐만, 다른 건 아니고 저기 비행기에 이로치 루나아라가 나타났대. 그 루나아라를 잡기 위해선 이로치 루나아라? 대박. 어, 여기 있는 이 휴대폰으로 픽시들을 찾아서 잡은 후에 그 달 조각을 내가 적어준 주문을 외치며 화로에 넣으면 달의 힘을 얻을 수 있을 거야. 그 조각을 가지고 루나아라에게 가봐. 주문은 얄리얄리 얄리야 숭 얄라리 얄라야. 아, 뭐 이런 이런 주문이 다 있어. 아, 뭐 아무튼 가봐야겠구만. 좋아, 일단 루나아라를 본 루나아라를 얼굴 보러 가자. <clears throat> 음, 루나아라 얼굴 일단 보러 가자. 일단은 저기서 나의 포켓몬 한 마리 데리고 가자. 음, 어떤 포켓몬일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 마리 데리고 가자고. 자, 일로와 메시붕. 그래, 메시붕 니가 니가 가서 다 없애버리자. 자, 어허, 일단 루나아라 얼굴 한번 보러 가겠구만. 얍. 자, 속도를 빠르게 해줘야 돼. 팩트 쫀득이. 좋았어, 출발! 좋아, 이 빠른 속도로 가가지고 루나라를 발견해, 루나라를 찾아야겠구만. 좋았어, 루나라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자고. 루나라 얼굴을 한번, 얼굴이나 한번 보러 가자고. 이로치 루나라라 했나? 얼마나 강력한 녀석인지 한번 얼굴을 봐야겠구만. 좋았어. 자, 여기로 가서 비행기에 있다 했으니까 비행기로 가보자고. 자, 여기서 좌회전 한 다음에 쇽 좌회전. 그 다음에 저기가 공항이니까 공항 뒤쪽에 비행기가 있겠지. 공항 뒤쪽에 있는 비행기를 보러 가자고. 공항 뒤쪽에 있는 비행기를 보고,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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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오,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좋아, 여기는 어? 안 들어가지잖아. 젠장. 자, 올라가지 뭐. 슉슉슉슉슉슉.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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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루나라 보러 가자. 루나라. 이로치 루나라는 얼마나 강력하게 생겼는지 어, 아주 기대가 되는구만. 자, 여기로 가면 밑으로 쭉쭉쭉쭉쭉쭉쭉. 오케이, 좋았어. 이 비행기구만. 어, 여기 있단 말이지. 메시붕 잠깐 기다리고 있어. 내가 구경하고 올 테니. 좋아, 루나라 보자. 오, 오, 이로치 루나라다. 오, 좋아. 이로치 루나라, 너 좀만 기다려라. 내가 금방 달의 힘을 얻어서 올 테니까 가자. 메시붕, 너의 힘이 필요해. 너의 힘으로 아, 루나라를 잡아보자. 아, 일단 우유를 한 잔 마셔야겠구만. 우유 꿀꺽 꿀꺽 꿀꺽, 우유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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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우유 꿀꺽. 오케이, 자, 이 휴대폰을 가지고 좋아, 픽시가 있는 곳으로 찾아가겠구만. 픽시가 있는 곳으로 가서 픽시를 다 잡은 다음에 달의 조각을 얻어가는 거야. 좋아, 달의 조각을 얻은 다음에 달의 힘을 만드는 거지. 좋았어. 자, 일단은 달의 조각을 얻으러 가자. 자, 이 휴대폰 레이더에 따르면 어, 다 옥상, 옥상에 있구만. 옥상에 있는 포켓몬들을 다 잡으면 되겠구만. 좋아. 일단은 저기는 노농집부터 가봐야겠구만. 노농집에 뭔가 아주 신호가 잡히는 것 같아. 일단은 저기는 노농집부터 가보자. 좋았어. 노농집 여기 바로 앞이죠. 여기 저기 Heroes of the Storm 로고가 박혀있는 이 집 위에 바로 어 픽시가 있는 것 같구만. 좋아, 가보자. 어우, 렉 걸려. 어우, 렉 걸려. 어, 좋아. 자, 여기 옥상에 있는 것 같아. 오, 신호가 아주 거세게 잡히는데 좋아. 어, 신호가 아주 거세게 잡히는구만. 좋아, 좋아, 좋아. 어, 메시, 어, 있구나. 어, 없어진 줄 알았네. 어, 저 위인 것 같은데. 어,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이 위구만. 저 올라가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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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여기 위야, 위. 어? 좋아, 위에 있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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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있다, 있다. 오케이, 일로 와. 일로 와, 백신 녀석. 일로 와, 백신 녀석. 메시붕 공격해! 좋아, 공격해, 메시붕. 공격해. 몸통 박치기, 몸통 박치기. 어, 없애버려, 없애버려. 어, 너의 힘으로 픽시를 무찔러버려. 어어어, 어, 잘 싸운다, 잘 싸운다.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공격해, 공격. 어, 무찔러버려. 음, 어, 왜 이렇게 맞아? 야, 야, 메시붕 왜 이렇게 맞는 거야? 안돼, 야, 좀, 좀 잘 때려봐야. 어휴, 그래. 어, 어, 비야 그쳐라, 이 얍. 오케이, 비 그쳤고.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 메시붕. 어, 좋아. 오, 오, 달의 조각이다. 오케이, 이 달의 조각을 세 개만 더 얻으면 된다 그거지. 자, 이렇게 점프해서 나가자. 어, 아, 아, 죽었잖아. 아. 여긴 어디야? 메시붕! 에이씨, 메시붕 찾으러 가겠다. 잠깐만. 자, 속도를 빠르게 쇼로로로로. 메시붕 잠깐만 기다려. 금방 찾으러 갈게. 자, 저기로 가면은 메시붕 있지. 여기로 가면 메시붕, 메시붕, 메시붕.
어? 어, 여기 있었네? 가자 메시붕. 자, 나머지 포켓몬은 어, 요 주변에 있구만. 여기도. 어, 이것도 주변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이 무지개떡인가 여기? 어? 여기 아주 신호가 거세게 잡히는걸. 어, 안녕하세요 의사 선생님. 아이고, 나와 나와. 어, 안녕하세요 의사 선생님. 여기 병원 위에 픽시가 있는 것 같아서 잠시 한 마리 잡고 가겠습니다. 좋아, 픽시를 잡으러 가자고. 얍, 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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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 자, 올라가서 여기에 바로 픽시가 없네. 여기 아닌가 보다. <laughs> 에이, 잘못 왔구만. 여기가 아니었어. 좋아, 다 내려가지 뭐. 에이, 잘못 왔구만. 아, 저기 저 주황색 건물이구만. 아, 어쩐지 안 보이더라. 아, 잘못 왔네. 죄송합니다 의사 선생님, 잘못 왔어요. 여기가 아니라 저기 위에서 주황색 건물. 아, 나 바본가 봐. 여기, 여기 위였네. 여기 위. 오케이. 자, 여기로 가서 옥상으로 가보자고. 음, 여기로 올라갔어. 자, 옆 올라가, 올라가, 하나 더 올라가, 두 개 더 올라가, 세 개 더 올라가, 네 개 더 올라가. 자, 여기 옥상에 가면은 픽시가 있다고. 픽시를 잡아보자. 좋았어, 메시붕 가자. 따라와 메시붕. 자, 여기로 하나 더 가면 여기 픽시가 있구만. 좋아, 메시붕 일로와. 공격해 메시붕, 공격해. 픽시를 없애버려. 좋아, 잘하고 있다 메시붕. 좋았어. 공격해, 공격해, 공격해 메시붕. 픽시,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맞아 메시붕. 야, 공격해 메시붕. 제대로 공격해. 너 잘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잘하고 있어. 아, 좋아, 좋아, 좋아. 공격해. 어, 나이스. 다른 조각 두 개. 나 두 개 얻었다. 음흠, 두 개 얻었구만. 하나, 하나, 한 마리 어디 있는 거지? 음, 한 마리는 어디 있는 거지? 두 개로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좋아, 두 개로도 만들어보자. 꼭 세 개를 만들 필요가 없어. 맞아. 다른 조각 두 개면 됐지 뭐 세 개까지 필요하겠어. 세 개를, 세 개 있다 필요, 세 개 필요하다 했나? 어? 세 개 딱 세 개란 말이 없었, 없네? 그러면 두 개로도 만들 수 있, 아, 잠깐만. 아, 픽시가 두 마리, 두 마리밖에 없었구나. 아, 그럼 두 개로도 만들 수 있는 거구만. 좋아. 오, 요번엔 두 개구만. 맨날 세 개여가지고 오늘 세 개인 줄 알았네. 에헤, 그러면 빨리 가봐야겠구만. 화로에다 넣고 얄리얄리 얄리상 얄라리 얄라를 외치면 되는 거지. 좋아. 일단 가보자고. 자, 이 달의 조각 두 개를 넣고 얄리얄리 얄리상 얄라리 얄라를 외치면 되는 거지. 오케이, 가보자. 자, 화로가 저기 여기 가면 있지. 화로. 에헤, 일로와 화로. 자, 여기에 두 개를 넣고 얄리 얄리 얄라상 얄라리 얄라 얍! 어? 어, 달의 힘이다. 오, 대박 달의 힘. 좋아, 이거를 넣으면 되는 거지? 야, 메시붕 너 여기 기다리고 있어. 내가 금방 너의 새로운 친구를 만들어줄게. 좀만 기다려. 자, 일단은 스피드를 빠르게 해야지. 이펙트. 좋았어. 빨리 걷는 기술을 배웠지 내가.
어? 잠시 일, 십, 이십. 좋았어. 와다! 후후! 좋았어. 빠르게 달려보자고. 가서 공항에 가가지고 금, 어, 공항에 가가지고 루나라를 내 것으로 만드는 거지. 어, 다시 십 초. 슈슈슈슈슈슈슈 슈슈슈슈 슈슈 슈슈슈슈슈 슈슈슈. 루나라 좀만 기다려라. 내가 간다. 루나라 간다. 루나라 내가 간다. 좋아. 얍. 여기로 뒤로 가서 어, 슉. 오케이, 뒤로 가서 여기도 한번 파주고 요요요. 어, 됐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자, 여기서 이 달의 힘을 루나라한테 주면은 이제 루나라가 나의 포켓몬이 되겠지. 루나라 안녕. 자, 여기 달의 힘이야 루나라. 어허, 달의 힘을 받아 주인으로 인식합니다. 좋아, 가자 루나라 우리 집으로. 해. 잘 부탁해 루나라. 이로시 루나라 잘 부탁해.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